사실 이번 사건이 영상이 너무 끔찍해서 여러분은 괜히 보시지 말길 바래요. 저는 이거 공유는 안 할 텐데 어쨌든간 가죽 자켓 일단 첫 번째 대처법. 가죽 자켓 좀 날이 덥더라도 사실 들고 다녀도 되거든요. 들고 다녀도 돼요. 왜냐하면 어쨌든간 혹시나 피격을 당했더라도 던지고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압박으로 쓸 수도 있잖아요. 가죽 자켓은 사실 필수고 특히나 위험한 장소로 간다. 두 번째는 칼을 상대방이 뽑았을 때 상대방이 내려치는 반대 방향으로 전속 질주해서 그냥 가버린다. 그러니까 아시죠? 상대방 있으면 치는 순간 바로 반대 방향으로 그냥 상대방 뒤로 그냥 쭉 가라고요. 쭉 가가지고, 왜냐면 턴 돌아서 쫓아오는 걸 대부분 포기하기 때문에 그 맞서 싸우려 하지 말고 이쪽으로 튀지 말고 뽑는 순간 이쪽으로 탁, 아예 이쪽으로 가면 좋긴 한데 대부분 사람들이 갑자기 기습적으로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? 하다가 쭉 그냥 일직선 쭉.